하나님께서 멘토링 복음방송을 사랑하여 주시고 이렇게 찬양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충만교회를 사랑하여 주시고 부흥케 하옵소서. 물질을 드렸습니다. 드린 손길 손길마다 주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되 30배, 60배, 100배의 축복을 부어주시옵소서. 교회의 머리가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극하시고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역사 내주하심이 충만교회 위에, 멘토링 복음방송 위에, 조하라 목사님 위에, 또 담임 목사님 위에 오늘 참석하여 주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동역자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하심이 있을지어다. 아멘.